룰루랄라. 후후. <laughs>
뽀로로, 기분 엄청 좋아 보인다.
응. <laughs> 생각할수록 너무 좋다.
뭐가 좋은데?
<laughs> 에디가 내 자동차 만들어놨다고 와보래.
자동차? 우와!
나 갔다 올게.
어, 나도 자동차 갖고 싶다.
어, 이 자판기 근처에 있다고 했는데. 응? 어, 저기인가 보다. 뭐야? 자동차가 왜 이렇게 작아? 한번 타볼까? 응? 타지지도 않네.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. 에이, 에디는 무슨 이런 자동차를 만들어가지고 어떻게 타라는 거야? 실망이야! 실망은 내가 실망이야. 뭐, 뭐야? 어디서 나는 소리야? 못 알아보는군. 저, 저기요! 말을 했으면 나와야지 그렇게 숨어있게요? 여기 있잖아. 아우, 깜짝이야! 자동차가 말을 하네? 이게 뭐야? 얼마 전에 반짝거 터닝메카드 기억 안 나? 맞다! 그럼 너가 그 유명한 터닝메카드야? 혹시 에반? 이제서야 알아보는군. 신기하다, 신기해. 그런데 왜 여기에 있어? 그, 그게... 에반! 에반! 어디 있니? 으, 숨어야 해! 빨리 와! 왜 그러는데? 조용히 하고 빨리 이리 와. 에반, 나의 귀여운 터닝메카드 Taming On 해줄게. 뭐, 뭐야? 저건 해골바가지 아니야? 분명히 패티가 날려버렸는데 왜 여기에 있는 거지? 그건 나중에 설명해 줄 테니까 이리 와. 응? 여기서 에반 목소리가 난 것 같은데. 에반! 에반! 내가 터닝메카드 모으고 있는 건 알지? 모아서 그 꼬마 펭귄 혼쭐을 내주고 말 테다. 나를 발로 차서 날려버려! 가만두지 않겠어! 지, 지금 패티를 말하는 거야? 이... 야! 꼴바가지야! 너가 먼저 우리 친구들을 납치했잖아! 으흐. 어허! 그 펭귄 친구구만. 아주 너희 때문에 바다를 헤엄쳐 오느냐고 너무 힘들었다고! 오는 길에 이렇게 멋진 터닝메카드 데스퍼도 얻었지만. 데스퍼! 어, 에반! 내가 그토록 찾던 에반이 거기에 숨어 있었다니! 에반, 이리 오렴. 우리 같이 이 세상을 정복하자! 그럴 수는 없지! 그럼 어쩔 수 없지. 강제로 데려가는 수밖에. 무슨 소리야! 절대 그럴 순 없어! 좋아. 그렇다면 대결로 데려가도록 하겠다. 대결? 무슨 대결? 배틀을 하자는 거야, pororo. 나를 이 카드로 Taming On에서 배틀을 하도록 해. 이 카드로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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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aming, 뭐, 뭐, 테이프? 어? Taming On! 아, 알았어, 알았어. Taming On, 알았어, 알았어.
데미건! 오, 와! 이제 우리는 파트너다, 뽀로로. 진짜 배틀은 지금부터야! 아하하!
에반, 넌 내 거야.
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되지?
여기 카드, 너가 가지고 있는 그 한 장까지 포함해서 여섯 장. 먼저 이 카드를 모두 빼앗는 자가 승리하는 것이지. 내가 이기면 에반은 내 거야.
그럼 내가 이기면 그 데스퍼 나 줘.
너가 과연 나의 데스퍼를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? 자, 이렇게 섞어서 이 세 장은 여기, 이 세 장은 바로 여기에 넣고 배틀을 하는 거다. 준비됐겠지?
좋아. 에반, 걱정하지 마. 뽀로로, 나를 놓고 메카니멀 고를 외쳐라. 너는 잘할 수 있을 거야.
그럼 이제 카드를 선택하지. 난 이거.
그렇다면 나도 이 가운데 카드를 선택하겠어.
자! 헤헤, 이 손바닥에 내가 눌러주마. 자, 데스퍼 메카니멀 고!
에반, 이제 우리 차례야. 잘할 수 있어, 뽀로로. 화이팅! 메카니멀 고! 우와, 점수가 오십 점이야. 우리가 빨간 속성이니까 오십 점 맞지? 어이, 해골바가지. 나 처음 치고는 점수 꽤 높거든? 너는 이십 점밖에 안 되는구나. 내가 이겼어.
하하, 웃기는 건 우리의 속성을 보여주지. 자, 보이지? 파란 속성 칠십 점이야. 내가 이겼어.
어, 이럴 수가. 어떡하지?
자, 카드 내놔.
아, 내가 지다니. 어허. 미안해, 에반. 나 때문에. 걱정하지 마, 뽀로로. 처음이니까 괜찮아. 나머지를 잘해야겠다.
자, 두 번째 판이다. 난 이 카드.
그렇다면 난 이 카드.
자, 대결해보지.
좋았어. 이번엔 내가 이겨줄 거야.
메카니멀 고!
메카니멀 고! 나는 이번에 이십 점이네. 어, 어떡하지? 너무 낮아. 해골바가지도 파란 속성 이십 점이야.
아, 어쩔 수 없이 동점이군.
두 번째 판은 동점이야. 이십 점 대 이십 점.
좋아, 마지막 판을 한번 기대해보지. 마지막 판은 동시에 같이 하는 거다. 에반을 준비하도록 해.
에반, 너는 데스퍼를 준비하도록 해. 내가 이겨줄 거야.
웃기고 있군. 자, 시작해보지.
메카니멀 고!
메카니멀 고!
우와! 나 삼십 점!
어, 내가 이십 점이라니!
아, 내가 이겼다! 내가 이겼어! 에반, 잘했어! <laughs> 이젠 데스퍼를 내놔. 그 카드도 주고.
아, 이거, 어, 어.
자, 이리 와 데스퍼. 이젠 넌 내 거야. 그리고 해골바가지, 다시는 우리 앞에 나타나지 말라고.
내가 지다니 믿을 수 없어! 데스퍼, 가지마. 이거는 아, 오류야, 오류. 약속한 건 지켜야 한다. 말도 안 돼! 아니야! 이거는 음모야! 아니라고 갈 수 없어! 너를 보낼 순 없어, 데스퍼! 안 돼, 데스퍼!
배틀에서 진 것은 아쉽겠지만 승부를 인정해라. 그럼 이만. 해골바가지, 친구들을 납치한 것도 모자라서 못된 생각만 하다니. 다시는 우리 앞에 나타나지 말라고!
이대로는 당할 수 없다. 더 강해져서 돌아오마. 기다려라, 에반, 데스퍼, 그리고 펭귄.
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